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3월 22일 사순 제3주간 화요일 마태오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자기 종들과 셈을 하려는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셈을 하기 시작하자 10,000탈렌트를 빚진 사람 하나가 끌려왔다. 그런데 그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므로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과 아내와 자식과 그 밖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하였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제발 참아주십시오. 제가 다 갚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 그를 놓아주고 부채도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났다. 그러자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빚진 것을 갚아라 하고 말하였다. 그의 동료는 엎드려서 제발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그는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고 가서 그 동료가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다. 동료들이 그렇게 벌어진 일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죄다 일렀다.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하였다. 이 약한 종아, 네가 청하기에 나는 너에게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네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그러고 나서 화가 난 주인은 그를 고문 형리에게 넘겨 빚진 것을 다 갚게 하였다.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박준 시인은 시집 우리가 함께 장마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의 시인의 말에 어떤 빚은 빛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언젠가는 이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빛으로 돌아오는 빛. 생각만 해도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집니다. 내가 아직 받아내지 못한 많은 빚들이 언젠가는 눈부신 빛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내가 아직 다 갚지 못한 무수한 빚들을 언젠가는 아름다운 빛으로 되돌려줄 수 있기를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하느님께 또 서로에게 빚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10,000탈렌트를 빚진 종의 비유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주인은 그가 간청하자 10,000탈렌트나 되는 많은 빚을 없애주었지만 그는 자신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을 용서해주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그의 빚을 빛으로 되돌려 주었지만 그는 주인의 빚을 다시 빚으로 돌려준 것입니다. 이런 그에게 예수님께서는 주인의 입을 빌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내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빚을 빛으로 바꾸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빛을 빚으로 바꾸는 사람일까요? 이 세상이 빛보다는 빛으로 더 반짝일 수 있기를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빚진 사람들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서울대교구 노동준 안토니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